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이번 천백육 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기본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천백오 회차 당첨번호와 주요 통계를 간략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오 회차 당첨번호는 육 번, 십육 번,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보너스 번호는 십일 번으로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과거 당첨 내역 조합 중에서 동일한 사수 조합을 갖는 출연은 이번 천백오 회차에서는 삼백구십 회차에서 출연한 사수 조합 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었고, 동일한 삼수 조합이 출연한 회차는 최근 천구십칠 회차에서 출연한 삼수 조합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조합을 포함해서 총 스물여섯 개의 회차에서 과거 당첨 삼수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의 출연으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한 삼수 조합으로는 육 번, 십육 번, 삼십구 번 조합과 십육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었고, 보너스 번호를 포함해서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으로는 십일 번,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조합이 출연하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천백오 회차 내일은 로또왕 기본 예상 패턴 번호 구간 중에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구간에서는 두 개 번호만이 출연을 했고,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 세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서는 다섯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했습니다. 모든 패턴에서 공통적으로 포함하는 번호 중에서는 삼십칠 번 일 수만이 출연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당첨번호 출연조합 형태를 보게 되면 이십 번대와 사십 번대 번호 구간, 그리고 쌍수는 제외수가 되었고, 육 번과 십육 번 동끝수 한 쌍, 삼십구 번, 사십 번 연번의 한 쌍의 조합으로 당첨번호 조합 특징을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천백오 회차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확인해 보면 육 번이 삼 주, 십육 번 육 주, 삼십사 번 칠 주, 삼십칠 번 이 주, 삼십구 번 십육 주, 사십 번 일 주, 보너스 번호 십일 번은 십육 주 미출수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그룹 번호에서 당첨 구간을 확인해 보면 A그룹 번호에서 한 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 B그룹 번호 구간에서 세 개, C그룹 번호 구간에서 이 수가 출연을 하면서 천백오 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일삼이 패턴으로 일 등 당첨 번호 조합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 가능했던 최대 당첨 개수를 확인해보면 비주류 빈도수 패턴에서 일 등 번호 조합이 출연한 만큼 최소 두 개부터 네 개까지 조금은 저조한 당첨 개수 번호 조합을 포함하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로또 천백오 회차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 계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천백육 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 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천백육 회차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 삼십구 번이 출연을 했고, 십사 주 미출수 번호가 없었기 때문에 신규 번호 추가 없이 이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십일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으로 여덟 개의 번호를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미출 주수를 확인해보면 십오 주차 이전의 미출 주수는 십삼 주차 그리고 십일 주차 이전에 연속된 미출 주수로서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의 선택 범위는 일반적인 출현 범위, 나오지 않거나 최소 한 개 정도의 출현 가능 범위에서 당분간은 매 회차마다 한 개 번호 정도는 꾸준하게 출연할 것으로 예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육 번, 칠 번, 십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 번으로 여섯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십이 번, 십육 번, 사십삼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하고 십 주 동안 사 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이번 천백육 회차에서도 사십 번과 사십삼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라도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해보면, 미출연 번호는 단번대 번호 삼 번과 팔 번부터 사십 번대 번호 사십오 번까지 열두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출연 번호 구간에서는 일 번과 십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열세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연 그리고 미출연 번호는 모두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 스물다섯 개 번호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연 통계를 확인해보면 일반적으로 미출연 번호에서 나오지 않거나 세 개, 출연 번호 구간에서도 나오지 않거나 세 개까지 출연하는 일반적인 출연 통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에서는 최소 한 개부터 여섯 개까지 출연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세 개부터 다섯 개까지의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다면 최소 두 개부터 여섯 개까지의 출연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인 출연 빈도수는 세 개부터 여섯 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연하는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네 개부터 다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출연 개수가 다섯 개부터 여섯 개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 번호로서 매우 중요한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보면 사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십칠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오 회 출연한 번호는 팔 번부터 이십구 번, 육 회 출연한 번호 사 번부터 사십사 번, 칠 회 출연한 번호 일 번부터 삼십칠 번, 팔 회 출연한 번호 삼 번부터 사십삼 번, 구 회 출연한 번호는 이십사 번과 삼십오 번으로 총 서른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육 회 출연한 번호 구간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네 개, 칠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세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번호에서 일반적인 출연 통계 구간은 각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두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다섯 개까지 출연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지만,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최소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해 보는 것이 좋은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각각 최대 두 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로 선택하는 것이 좋겠고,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모든 번호 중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이 세 개까지이기 때문에 오 회와 팔 회 각각 최대 구간 두 개씩 선택을 하게 되면 네 개까지 번호 선택이 가능하지만 최대 선택 가능 구간은 세 개까지로 제한해서 선택해 주셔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 회 출연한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한 개까지로 동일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아주 간헐적으로 최대 두 개까지도 출연할 수는 있겠습니다. 구 회 출연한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두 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사 회 출연한 번호와 구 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세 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 주, 십 주, 십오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오십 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는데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십일 번, 이십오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을 제외되는 번호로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천백육 회차에서 당첨 번호로 출연하게 된다면 한 개의 번호만 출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번호 구간은 사 번, 구 번, 십팔 번, 삼십육 번 번호 구간에서 나오게 된다면 한 개의 번호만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 출연 구간은 최소 세 개부터 여섯 개까지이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네 개부터 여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번호 구간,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그리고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 번호, 이렇게 세 개 패턴 구간에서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모두 갖고 있는 번호는 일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열여덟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세 가지로 나눠본 기본 패턴 구간에서 모두 포함된 번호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두 개부터 세 개 정도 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을 참고하셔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모든 번호를 왼쪽 상단 일 번 표, 오십 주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현한 번호를 왼쪽 하단 이 번 표에 정리를 했고, 일 번 표와 이 번 표를 비교해서 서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스물세 개의 번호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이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열 개의 번호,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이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열다섯 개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십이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일곱 개 번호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로 나눠봤는데, 일 번과 이 번 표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그룹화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천백육 회차에서는 육 번, 칠 번, 삼십 번, 삼십팔 번, 사십 번을 기본 제외수 또는 출현이 매우 약한 구간의 번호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룹으로 그룹화한 번호를 팔백육 회차부터 이전 천백오 회차까지 총 삼백 회차 동안 각 그룹별 출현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보면 총 스물한 개 패턴 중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공삼삼 패턴으로 천칠십오 회차에서 처음 출현한 패턴으로 아주 극히 출현하는 출현 빈도수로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 일반적인 통계에서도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패턴은 출현 빈도수 패턴 첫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일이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이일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한 삼이일 패턴 한 가지만 확인해보면 A그룹 번호에서 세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고 B그룹 번호에서는 두 개, C그룹 번호에서 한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삼백 회차 동안 최소 오 등부터 일 등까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의 통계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세 개부터 다섯 개까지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고, B그룹 번호 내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번호 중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두 개, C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한 개부터 두 개까지 선택한 번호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조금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사이공 패턴, 삼공삼 패턴, 그리고 삼삼공 패턴까지도 주요 다섯 가지 패턴에 비해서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세 개까지도 포함을 시키게 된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세 개부터 다섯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동일하겠고, B그룹과 C그룹 번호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세 개까지 선택한 번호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천백오 회차에서 각 빈도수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되면 주요 빈도수 패턴 다섯 가지에서는 두 개부터 네 개, 나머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세 가지에서는 세 개부터 네 개까지 당첨이 가능한 번호 조합을 포함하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삼십 회차까지만 당첨 현황 통계를 확인해 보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고, 일 등의 당첨이 주요 빈도수 패턴에 비해서 비주류 출연 빈도수 패턴에서도 일 등의 당첨 번호 조합 출연 비율이 꽤나 높다는 특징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삼십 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삼백 회차 동안의 출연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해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패턴의 번호 개수 조합으로 꾸준하게 시도를 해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A그룹 번호에서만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당첨에 유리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이전 회차 천백오 회차와 같이 한 가지 그룹에서만 올인해서 번호를 선택하게 된다면 당첨 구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에이비씨 번호 그룹의 번호를 적절하게 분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천백육 회차 빈도수 패턴의 선택번호 개수에 따라서 기본 제외수를 제외하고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다섯 개 출연 빈도수 패턴에서는 가장 작은 번호 조합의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사공이 패턴으로 약 십팔만 가지 경우의 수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고, 삼이일 패턴에서는 약 오십육만 가지로 최대 경우의 수를 갖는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연 빈도수 패턴은 일오공 패턴으로 약 팔백만 가지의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오천팔백 개 정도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오 등의 당첨 가능성이 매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오공 패턴으로 조합되는 번호 조합은 완전히 제외시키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외수가 없더라도 약 팔백만 개의 모든 번호 조합을 약 최대 오십팔만 개까지의 경우의 수로 줄여볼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와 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 당첨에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하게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잊지 말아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팔백만 분의 일이기 때문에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절대적 수치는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 개 정도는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일반적인 통계 번호 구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으로 확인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삼 번, 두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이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총 열여섯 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이 열여섯 개의 번호에서 출현이 가능한 범위는 일반적으로 한두 개 정도 출현 가능성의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지만, 출연 빈도수는 한 개의 번호의 출연율이 조금 더 높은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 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외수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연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 C그룹 번호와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한 번호를 서로 비교해 보면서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출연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번호이면서 제외수로도 볼 수 있는 번호로서 이번 천백육 회차에서는 육 번, 칠 번, 삼십팔 번, 사십 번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C그룹에만 포함된 번호 이십육 번과 이십팔 번 역시 통계상 출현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제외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 수 있는 번호들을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면 이 번, 삼 번, 십오 번, 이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을 추가적인 제외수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제외수는 기본 제외수를 포함해서 열두 개의 번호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에이비씨 그룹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의 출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지만 통계적으로 완벽한 제외수는 찾을 수가 없고 제외수 구간에 해당하는 번호들만 따로 모아서 통계를 내보게 되면 나오지 않거나 최대 세 개 또는 네 개까지도 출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주 극히 드문 출현이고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외수이지만 불완전한 제외수, 출현하기 좋지 않은 포지션의 번호 구간으로서 에이비씨 그룹 번호 중에서 제외수에 출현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완전한 제외수이지만 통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제외수에 해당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번호 구간은 기본 제외수 구간보다도 추가 제외수 번호 구간에서 출현 가능성이 조금 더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단 한 번도 출현 횟수 조합으로 출현하지 않았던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이 번, 오 번, 구 번, 이십구 번으로 제외수가 되거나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 출현할 가능성의 번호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과 이번 천백육 회차에서 피해야 되는 사수 조합 번호 구간을 끝으로 내일은로또왕 로또 천백육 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통계 번호는 여기까지이고, 로또 천백육 회차에서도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